안녕하세요. 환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이 책을 갖고 왔습니다. 바로 스마트 오피스라는 책인데요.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랑도 조금 관련이 있는 책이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봤고, 국내에는 이런 책들이 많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도 들긴 합니다. 하여튼 오늘은 스마트 오피스라는 책을 갖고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책 내용도 간단하게 리뷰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마트오피스, 이병하, 박세정, 조형국의 저서이죠. 이분들은 이제 삼성그룹의 BPO 서비스 업체인 이트너스라는 이제 오피스 환경 관련된 shared 업체에 근무를 하고 계셨고, 또는 이제 근무를 했던 분들이 이제 모여서 이제 책을 쓰게 되신 것 같은데요. 이분들의 이제 이트너스라는 그 shared 업체 내에서도 사무환경 연구, 특히 스마트 오피스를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이 부서인 것 같고요. 이런 이트너스만의 방대한 이 경험과 노하우를 이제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혹시라도 각 기업의 인사 담당자나 총무 담당자 아니면은 복리후생 담당자들은 한 번씩은 읽어봐도 괜찮은 책인 것 같습니다. 우선은 책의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전반적으로 이 책을 읽고 느꼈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작성해 봤는데요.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00년대 초반에 실리콘밸리 때부터 시작해서 스마트 오피스라는 이런 개념이 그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국내에도 마찬가지로 그때부터 이제 스마트 오피스 열풍이 시작돼서 국내에도 다수의 이제 대기업뿐만 아니고 중소기업까지 정말 다양한 수많은 기업들이 자극을 받았고, 이제 너나 할 것 없이 이제 적극적으로 사무환경 변화에 시간과 이제 자원을 쏟아 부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수많은 기업들 중에서도 이제 스마트 오피스라는 그런 제대로 된 문화와 이런 공간을 정착시킨 이런 사례는 정말 손에 꼽혔던 것 같고요. 정말 제가 근무하면서도 스마트 오피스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조직 문화는 뿐만 아니고 이제 직원 만족도, 심지어는 나아가서는 회사의 이제 매출까지 영향을 줬다라는 그러한 사례는 정말 드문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그 결과 이제 각 기업들은 스마트 오피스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정서에 맞지 않는다, 우리 조직 사람들은 너무 보수적이고 수직적이기 때문에 실리콘밸리 기업들과는 우리랑은 많이 틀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에는 안 맞는 문화다, 안 맞는 시스템이다, 이런 식으로 정말 갖가지 이제 핑계를 만들어내고 다시금 기존의 이제 오피스 환경으로 돌아가는 이런 상황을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까지 2019년까지 이런 상황들이 계속 진행되고 반복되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2019년 지금 현재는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점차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반면에 밀레니얼 세대들이 어떻게 보면은 회사 곳곳에 중심적인 중점 역할을 지금 하고 있고 경쟁력이 강해지고 있는 상태에다가 더군다나 이제 Z세대 신규 입사자들이 가세해서 국내에 이제 수많은 근무자들은 사무 환경에 대한 정말 욕구가 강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그 결과 이제 최근에 여러 IT, 게임 업계, 다양한 업계에서 조금씩 사무 환경에 이제 변화를 주며 임직원들의 근무 환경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기미가 조금씩은 보이고 있는 추세이고요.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제 기성세대를 포함해서 젊은 세대들까지 이 사무환경에 대한 디테일하고 전문적인 공부나 이해가 없고 경험도 많이 없기 때문에 스마트오피스 그리고 이 사무환경 전반적인 이 구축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나마 이제 다행인 것은 기존의 접근이 너무 어려웠죠. 이제 우리나라에는 사례가 많이 없고 그나마 사례가 있는 게 가까운 나라 일본이라든지 그리고 유럽이나 미국에는 이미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논문들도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보면 유튜브나 구글이나 다양한 이런 플랫폼들을 활용해서 지금은 쉽게 접할 수 있고 볼 수 있고 우리가 정보를 취득할 수 있게 된 지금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조금씩 기존보다는 좀 많은 정보를 흡수해서 각 기업들에 맞는 그러한 환경을 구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실패와 반복의 연속으로 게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이 부분에서 주의할 부분이 있다면은 비즈니스는 이제 멱법칙이 적용되는 복잡계이죠. 그리고 사람마다 이 유전자, 능력, 취향, 좋아하는 것들, 여러 가지가 다 다르듯이 정말 여러 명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조직 또한 기업의 구성원들의 성향, 기업의 관습, 내려져 오는 악습도 마찬가지고 오너의 마인드, 업의 형태 등에 따라서 완벽하게 다른 조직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사람이 각기 다른 성향을 갖고 있듯이 이제 조직 하나하나도 같은 형태, 같은 구성, 같은 조직 인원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회사가 틀리면은 다른 성향을 나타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1차원적으로 생각하면은 정말 스마트오피스 이런 사무 환경적인 부분은 그냥 물리적인 공간, 인테리어 공사라든지 이런 공간 자체적으로만 볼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실질적으로 스마트오피스 구축의 핵심적인 역할은 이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제 조직 문화라든지 조직 구조 이런 것도 같이 함께 이제 바뀌어야지만 모든 게 함께 따라갈 수 있다라는 내용은 반드시 모든 조직이 알아뒀으면은 좋을 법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책에서는 이제 일본의 우치다 양행의 이제 스마트오피스 성공 사례, 그리고 유한양행의 스마트오피스 성공 사례를 들고 있는데요. 특히 우치다 양행의 성공 사례의 세 가지 요소를 굉장히 인상 깊게 제가 읽었던 것 같아요. 그 세 가지 요소는 제가 좀 전에도 설명했던 것처럼 물리적인 공간의 변화, 그 다음에 ICT 기술 등의 이제 도입을 통한 일하는 방식과의 동기화, 그리고 조직 문화의 개선을 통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직과 물리적인 공간의 동기화, 이 세 가지의 역할이 한꺼번에 같이 따라가야지만 진정한 의미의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은 앞으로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이 이제 사무환경하고 이제 조직문화 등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진정한 의미에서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하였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러한 구축 과정에서 단순한 일회성 경험이 아니고 사회과학적인 정말 실험들이 동반되고 우리나라 내부적으로 이 실험 결과를 통해서 한층 더 성숙한 이제 근무환경 그리고 조직 문화가 개선되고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그러한 문화 그리고 그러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제가 있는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환이아빠였습니다.